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쌤드입니다. 이제 가을 아우터들을 소개해드릴 때가 왔죠. 그래서 종류별로 준비를 해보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서울 간 김에 가로수길에서 쇼핑했었잖아요. 무작정 쇼핑하고 리뷰도 해드리고 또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공유도 했었는데 여기가 어라운드 코너였더라고요. 그때 그 공유했던 내용들을 보셔서 그랬는지 어쨌든 이번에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만 딱 모아져 있다 보니까 너무 신나게 준비하고 예쁜 코디들도 준비해보았어요. 오늘 이벤트는 당연히 대박이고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짠! 첫 번째는 던스트의 bomber 자켓을 소개해드립니다. 간절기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휘뚜루마뚜루 데일리하게 입기 좋으면서 또 초겨울까지 쭉 입기 좋은 아이템이어서 만족도가 높은 아우터예요. 특히 컬러가 아이보리에 그레이 한 방울, 민트 한 방울이 들어간 컬러여서 우리 베이지녀분들도 좋아하시겠지만 쿨 톤 분들이 입어도 예쁘게 스타일링이 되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오버스럽게 피팅되어서 요게 또 매력적으로 보이는, 저는 무엇보다 이걸 입자마자 너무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요건스의 핫스솜이 충전재로 들어가 있어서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또 누빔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가벼우면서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깨는 이 정도로 드랍되고 소매도 이렇게 여유있게 입을 수 있어서 안에 다양한 이너템들과 그냥 자유롭게 스타일링하기 좋겠더라고요. 또 눈에 띄었던 점이 이렇게 살짝 넓게 제작이 되어서 이 카라가 얼굴을 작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캐주얼한 소재로 믹스되어서 제작이 되니까 이게 또 룩의 또 포인트가 되기도 했어요. 또 무엇보다 지퍼가 위아래로 오픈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주면 또 다른 attitude를 만들어주는 스타일링 팁이 될 수 있죠. 저는 이게 굉장히 멋스럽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한쪽 팔 부분에는 이렇게 지퍼 포켓 디테일도 있어서 입체적으로 보이고 이 앞쪽 주머니 부분도 날개형 디자인으로 처리되어서 심플하면서 포인트가 되는 점퍼였습니다. 굉장히 캐주얼한 무드로 보이지만 던스트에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포멀한 옷에도 이렇게 잘 어울리고요. 평소에 입는 데일리 룩에 그냥 툭툭 걸쳐서 스타일링할 수 있지만 오늘 저는 이렇게 기본 티셔츠에다가 가죽 미니스커트 이렇게 입어주고 여기에다가 점퍼를 오버하게 딱 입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끝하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볼드한 부츠를 신어주고 이렇게 bucket hat으로 살짝 눈을 가려주는 듯한 느낌으로 힙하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가을부터 겨울까지 뽕빼게 입을 점퍼 찾고 계신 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었던 던스트의 bomber 자켓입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또 가을하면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바로 이 트위드 자켓입니다. 트위드 자켓 하면 그 특유의 클래식함과 화려함 때문에 구매하기 망설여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오늘 이 트위드 자켓을 보면 굉장히 만족해할 만한 아이템이에요. 우선 던스트가 만들었기 때문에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미니멀하게 처리되어 있고 그 특유의 화려함을 살짝 걷어내면서 클래식함을 멋스럽게 표현했기 때문에 데일리 룩에 입으면 굉장히 세련돼지는 아우터인 거죠. 우선 이렇게 전체적인 실루엣이 라인이 막 도드라지게 들어가 있지 않고 미니멀하게 처리되어 있고 노카라 디자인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깨서는 이 정도로 드랍되면서 소매는 이 정도까지 오고요. 기장은 딱 골반 정도까지만 오는 살짝 짧은 세미 크롭 기장이어서 다양한 하의와 스타일링하기도 좋습니다. 트위드 특유의 화려함을 살짝 걷어냈다고 했잖아요. 그게 바로 이 소재 때문인데요. 울마크 컴퍼니에서 인증한 부쿨 울 혼방 소재를 사용해서 보온성도 보온성이지만 이 텍스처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어디서 못 본 느낌. 그러면서 이 클래식한 이 테이핑 처리, 이 고급스러움, 요 마감이 이 트위드 자켓의 클래식함을 유지해주고 또 여기에다가 볼드 버튼이 또 이 원단이랑 잘 어우러지면서 클래식함을 멋스럽게 유지해주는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앞쪽에 보면 주머니가 이렇게 있는데 너무 귀엽죠? 여기에도 이렇게 테이핑 처리가 되어 있어서 멋스럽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베이지 컬러도 있는데 우리 베이지녀분들이 보면 되게 예쁘게 생각할 만한 딱 디자인이거든요. 이것도 완전 인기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미니멀한 자켓이기 때문에 데일리한 아이템들과 이렇게 다 잘 어울리고요. 오늘은 좀 하객 룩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픈을 해서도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여며서 입었을 때도 너무 딱 실루엣이 예쁘게 떨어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H라인의 딱 기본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입어주면은 굉장히 딱 포멀하고 정직한 느낌이 들어서 어떻게 마무리해야 좀 세련되게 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옐로우빛 부츠를 신어주고 여기에다가 클러치로 앉는 듯하게 연출해주는 이런 느낌으로 룩을 마무리해보았어요. 클래식하면서 우아한 느낌이 들지만 스타일리시함은 놓치지 않은 멋스러운 하객룩이 완성된 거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스탠다이얼의 후드 집업 자켓을 소개해드립니다. 얼마 전에 개강룩에서 후드 집업 자켓 하나 소개해드린 게 있는데 그게 너무 풍덩하고 좀 커가지고 괜찮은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했었는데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이겁니다. 이거 너무 괜찮거든요. 이거는 너무 큰 오버핏 아니고 아주 적당하게 딱 예쁘게 오버핏인 자켓이에요. 그리고 크롭한 기장감이어서 다양한 아이랑 스타일링하기 좋고 뭔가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더군다나 이거는 컬러가 우리 베이지녀분들 또 우리 무채색녀들 상관없이 입을 수 있게 이 오트밀 컬러에 그레이 한 방울, 베이지 한 방울씩 들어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모두가 좋아할 만한 컬러감이고 또 무엇보다 소재가 이렇게 면 100%로 되어 있지만 안쪽을 보면 또 이렇게 기모 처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겨울까지 쭉 입기 좋은 아우터인 거죠. 이렇게 가을에는 아우터로 입다가 겨울에는 또 이너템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무튼 여러모로 굉장히 만족도가 좋은 집업 자켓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집업 자켓은 자수 로고가 또 세련된 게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또 자수를 또 포인트로 예쁘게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테이핑 처리 이런 마감들이 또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쭉 입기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집업 자켓 스타일링하면 뭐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느낌으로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이런 스커트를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이런 약간 포멀함이 있는 소재이지만 이렇게 펑키한 느낌의 실루엣과 이런 주름 디테일이 멋스러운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그리고 요즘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볼드한 부츠로 마무리해줘서 캐주얼하면서 힙하게 마무리를 해주었죠. 데일리하게 입으면서도 디테일 잘 살아있고 또 기모까지 들어있어서 따뜻하게 계속 쭉 입기 좋은 아우터이니까요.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스탠다이얼의 가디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쯤에 이런 가디건을 처음 소개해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코로나가 막 생기면서 캠핑족들이 많이 생기면서 이런 산장에서 이렇게 툭 걸치고 코코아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소개를 드렸었는데 제가 입어보니까 얘가 활용도가 너무 좋은 거예요. 특히 티셔츠에 오버핏 팬츠를 즐겨 입으시는 분들이 선택하면 정말 휘뚜루마뚜루 멋스럽게 스타일링하기 좋은 니트 가디건일 거예요. 우선 디테일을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카라 형태로 되어 있는 가디건이고 앞쪽에는 이렇게 버튼으로 오픈 클로징이 가능하면서 이 두 개의 포켓이 발랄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딱 입었을 때 핏감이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게 이렇게 툭툭 걸치기 좋은 적당한 오버핏인데 저는 무엇보다 이 색감이 너무 오묘하고 예쁜 거예요. 이렇게 투톤 실로 되어 있어서 카키빛인데 그냥 카키가 아닌 거죠. 그래서 이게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예뻤고 제가 선택한 컬러 말고도 오렌지빛 컬러도 있는데 그것도 진짜 사랑스럽더라고요. 약간 가을 느낌 물씬 나면서도 오묘한 이 컬러감, 이 두 가지 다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소재가 모헤어 원사로 되어 있으면서 겉기모를 사용해서 부드러우면서 고급스럽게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가을에 또 멋스럽게 막 스타일링하면서 쭉 입다가 겨울에는 코트 안에 이너템으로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스타일링을 지금 입고 있는 반팔 니트를 입어주고 이렇게 골지로 되어 있는 오버핏 팬츠를 입어줬어요. 요거 핏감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늘어져서 입었을 때 너무 멋스러워서 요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상하의를 입어주고 여기에다가 트렌치 코트를 입기에는 내가 좀 키가 짧아 보일 것 같고 점퍼를 입을까 어떤 걸 입을까 막 고민하시는 분들, 여기에다가 이렇게 가디건을 툭 걸쳐주면은 그냥 룩이 완성이 되죠. 저는 좀 더 포인트 주고 싶어서 이렇게 볼 캡을 써주고 레터링이 있는 캐주얼 백으로 마무리를 해줄 것 같아요. 굉장히 편안해 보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룩이 완성되었죠. 다섯 번째는 문선의 집업 자켓을 소개해드립니다. 저의 사심이 듬뿍 담겨져 있는 아우터인데 제가 요즘에 웨스턴 무드에 푹 빠져 있잖아요. 근데 그 웨스턴 무드를 미니멀하게 데일리하게 잘 만든 자켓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소개 안 할 수가 없었죠. 이렇게 군더더기 없게 아주 깔끔하게 레귤러 핏으로 만들어진 자켓인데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웨스턴 무드가 느껴지는 이런 스웨이드로 제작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가죽이랑 믹스되고 여기 안에 이렇게 라인으로 처리되어 있는 이런 느낌이 디테일이 섬세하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렇게 카라 부분을 보면은 넓으면서도 곡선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우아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되게 보이죠. 또 딱 뒤를 돌아보면 이렇게 웨스턴 무드가 또 담겨져 있는 이런 버클 장식이 또 포인트가 되어서 심플해 보이면서도 절대 심심해 보이지 않은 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안쪽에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이너들과 스타일링하기 좋고 앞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이렇게 디테일들이 탁탁탁 살아있는 자켓이기 때문에 이런 자켓 하나 가지고 있으면 간절기 때마다 굉장히 멋스럽게 스타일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그리고 이렇게 기장감도 이렇게 짧아가지고 스커트랑 입기도 좋고 다양한 하의들과 스타일링하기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스타일링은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준비해봤는데 문선에 이렇게 메탈릭한 소재로 되어 있는 스커트인데 보통 이런 것들 활동하기 어렵게 제작된 것들 많은데 굉장히 야들야들한 소재로 제작되면서 뒷부분에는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어서 보기에 화려하지만 입기는 굉장히 편안한 이런 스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티셔츠에다가 이 스커트를 입어주고 디테일은 살아있지만 심플한 문선의 자켓을 딱 걸쳐줬죠. 이렇게만 해도 벌써 화려하면서 힙한 느낌이 들죠? 다시 한번 부츠를 신어주고 이 메탈릭한 소재랑 짝꿍인 이런 가방을 함께 들어줬어요. 그래서 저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보았는데 이렇게 힙한 느낌으로 입을 수도 있지만 얘가 워낙 미니멀하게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포멀하게도 데일리하게도 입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섬세한 아우터인 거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섯 번째는 던스트의 울 자켓입니다. 또 가을부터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겨울까지 또 봄까지 계속 쭉쭉 입을 수 있는 기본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거 하나쯤 사는 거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도 던스트에서 자켓류는 하나쯤 구매해보고 싶었거든요. 여기가 요런 류들을 너무 잘 만드는 곳이잖아요. 근데 역시나 받아보고 너무 만족했어요. 너무 고급스럽고 딱 기본으로 쭉 뽕빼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우선은 이렇게 너무 오버스럽지 않은 세미 오버핏 자켓으로 제작되었고요. 이렇게 tailoring도 깔끔하고 짧게 처리가 되어 있으면서 또 이렇게 버튼은 two button으로 제작되어 있었습니다. 163사인 저한테 이 정도 기장감이 오고요. 카라 부분을 살짝 들어 올리면 이렇게 배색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게 굉장히 멋스러운데 또 추울 때는 이걸 딱 올리고 여기에 있는 단추를 이렇게 여며가지고 또 다르게 또 스타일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우리 베이지녀분들, 무채색녀들 상관없이 선택하기 좋은 오트밀 컬러인데 톤 다운된 베이지, 그레이가 살짝 섞인 베이지 컬러이기 때문에 우아하면서 너무 노란기 돌지 않아서 다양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울 자켓은 울 함유량이 중요한데 이건 울 100% 함유되어 있으면서 가벼우면서 따뜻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죠. 이렇게 군더더기 없고 제대로 된 울자켓 하나 가지고 있으면 우리 직장인분들 정말 다양한 상황에 입기 너무 좋은데요. 가을에 이렇게 가벼운 이너들과 같이 스타일링하기도 좋고 조금 지났을 때는 좀 두꺼운 니트들이랑 같이 또 스타일링을 하면 꽤 오랫동안 스타일링할 수 있고 또 요즘에는 이런 울 자켓 위에 또 코트를 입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활용하기 나름인 자켓이거든요. 제대로 된 울 자켓 구매하고 싶으셨던 분들 던스트에서 쇼핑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청바지들이랑 입어도 예쁘고 데일리하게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던스트의 트레이닝 팬츠가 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오트밀 melange 컬러의 트레이닝 팬츠 은근 제대로 된 거 찾기 힘들잖아요. 이 팬츠랑 기본 티셔츠 입어주고 여기에다가 그냥 울 자켓 툭 걸쳤는데 별거 아닌 듯 하지만 굉장히 또 세련되게 보이죠? 이게 디테일이 있는 세련된 옷을 입었을 때 기본템을 입어도 멋스러워 보이는 이유가 딱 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볼 캡까지 써주고 이렇게 멋스러운 가방으로 마무리해주면 꾸안꾸 데일리 룩이 완성되죠. 그래서 뭐 출근룩, 하객룩, 이런 편안한 룩, 다양한 스타일링으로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가을 아우터 리뷰는 끝이 났습니다. 최대한 다양한 종류들로 다양한 코디 팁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상이 멋스러워지길 바라면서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해피 쌤디데이! 첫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한 가지 골라 이유와 함께, 사이즈와 함께 남겨주세요. 그러면 짠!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벤트는 어라운드 코너에서 지원해 주셨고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